안녕하십니까. 김인서 현혜옥 아르헨티나 선교사입니다. 2019년 4월 김인서 현혜옥 선교사가 칠레 떼무꼬에서 목회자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미디켈라 예수제자 선교회 목회자 세미나는 2013년부터 시작하여 현재 17회까지 이르렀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 14회 그리고 칠레에서 3회의 세미나를 시행하였습니다. 김인서 현혜옥 선교사는 2030년까지 총 100회의 세미나를 조직하여 실행하려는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처음 아르헨티나 서남부의 네우켄주 네우켄시에서 시작된 목회자 세미나는 4개 교단 4명의 한인 선교사가 협력하여 사역합니다. 2019년 4월 4일 목요일 저녁 6시 개회 예배로 시작된 미디켈라 예수제자 선교회 목회자 세미나는 6일 토요일 점심 식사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참석자 대부분이 주방봉사, 찬양팀, 강사 등으로 한 직무를 담당하여서 한인 선교사를 포함하여 모두가 스텝이고 모두가 학생이 되는 시스템으로 움직입니다. 떼무꼬는 칠레 수도 산티아고에서 남쪽으로 700km, 김인서 선교사가 거주하는 부에노스아이레스시에서 남서쪽으로 1700km 떨어진 칠레 남부의 지방 거점 도시입니다. 약 30명이 참석하여 청지기를 주제로 3일간 세미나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참석한 22명의 목회자에게 수료증을 발급하였습니다. 6명의 강사와 설교자가 강의와 예배를 인도하였으며 7명의 참석자의 7분 미니 강의로 마무리되었습니다. 6일 토요일 오후에 다음번 18차 세미나를 아르헨티나에서 개최하기로 하고 은혜 가운데 마치게 되었습니다. 세미나 주제는 선교사회에서 정하여 강사들이 2시간씩 강의를 준비하여 강의안을 책자로 만들어서 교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목회자들이 교재를 교회로 가져와서 교회 교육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참석자들이 20불 또는 30불씩 회비를 납부하여서 세미나 비용의 일부를 담당하며 대부분은 선교사의 헌신과 후원자의 헌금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늘 기도하고 후원하여 주시는 동역자 여러분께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김인서 현애옥 선교사는 세미나 후에 아르헨티나로 이동하여 네우켄 한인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함께 드리며 설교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월요일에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돌아왔습니다. 대부분의 중남미 지역과 마찬가지로 아르헨티나와 칠레 역시 신학교육을 다 받지 못한 목회자가 상당수이어서 목회자에 대한 지속적인 교육이 대단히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 신학 및 성경 교육기관이 있는 부에노스아이레스 지역과는 달리 남부와 북부로 수도에서 멀어져 갈수록 목회자 지원 프로그램의 수요는 증가하지만 공급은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침례교 유진아 선교사, 예장합동 김진환 선교사, 해외 한인장로회 최정민 선교사 및 예장통합의 김인서 선교사 등 4개 교단 4명의 선교사 가정이 협력하여 남부지방 파타고니아 지역에서 목회자 지원 프로그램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루과이와 온라인에서도 목회자 세미나를 열고자 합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인서 현애옥 아르헨티나 선교사입니다.